사람이 많을 거야 라고 우리는 그런 착각 속에서 대인관계를 하기 시작하기 때문에 오히려 상처를 받기 시작하고 그 상처를 받음으로써 자기가 좀 더 성장하지 못하고 낙오자가 되는 그런 관계로 갈 수가 있다는 것이죠. 그래서 사람은 모두가 다르다는 것을 먼저 인정을 하고 우리가 대인관계를 시작하려고 하는 그런 마인드 자세를 갖고 있는 것도 어떻게 보면 상처를 덜 받을 수 있는 하나의 중요한 요인점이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사람은 누구나 자신은 주인공으로 생각을 하고 세상에서 나는 가장 중요한 사람이고 나를 모든 사람이 그렇게 봐줘야 돼 라는 그런 존재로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. 그래서 우리는 개인은 전체의 한 부분이라는 사실을 인정하는데 인색하기 때문에 대부분 누구에게나 이런 생각에 빠져서 나오지 못하는 경우가 종종 있다는 것이죠. 그래서 우리는 그 자신만이 주인공이라 생각하는 자기애적 성향이 강한 그런 사람들은 대인관계를 할 때 매우 피곤하고 또 상대방이 피곤하다는 말을 많이 하고 그러면서 대인관계가 오랜 시간 유지되지 못하고 짧은 시간 동안에 유지되기 시작하다 보니까 늘 공고롭고 또 괴롭고 또 외롭고 그러면서 고독하다는 말을 많이 그 사람의 입을 통해서 드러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네 번째에서 강조하는 것처럼 사람은 자기 자신을 모를 뿐만 아니라 상대방에 대해서는 더더욱 잘 모르기 때문에 이것을 인정을 하고 우리가 대인관계를 처음 시작할 때에 덜 상처받을 수 있고 또 자신을 좀 더 성장시킬 수 있는 하나의 중요한 요인점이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상대방에서 모르기 때문에 내가 진실된 눈으로 또 그것을 바라보기 시작하면 모르는 사람한테 긍정적인 패턴을 다가가기 시작하면 어떻게 될까요? 그 사람이 좀 더 긍정적으로 보여줄 수가 있겠죠. 내가 모르니까 나도 너에 대해서 모르니까 어떻게 되죠? 그 사람한테 쉽게 다가갈 때마다 상처 주는 말을 한다든가 아니면 상처 주는 말을 듣기 시작한다면 우리는 이 네 번째에서 강조하는 것처럼 자신도 모르는데 그 사람이 나에 대해서 뭐를 한다고 그렇게 함부로 말을 해? 기분 나빠 죽겠네? 이렇게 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. 그래서 우리는 이런 것까지도 인정을 하고 인간이 갖고 있는 본성 중에 이런 것들도 있었구나 라는 것을 먼저 우리가 한 번 정도 살펴보고 대인관계를 시작할 때는 좀 더 상처를 덜 받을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상대방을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문제점이 생길 수가 있겠죠.
이래서 우리는 자신이 상처를 많이 받은 사람들은 상대방을 신뢰하지 못하고 늘 의문점을 갖고 시작하고 의심을 하기 때문에 문제가 될 수가 있다는 것이죠. 그래서 우리는 여섯 번째에서 상대방에게 필요한 존재가 되지 못할 때에도 우리는 상대방과의 관계 속에서 긍정적 패턴을 유지하지 못하기 때문에 늘 필요한 존재로서 주어야 된다는 그런 것도 문제가 있지만 적당한 그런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내가 갖고 있는 장점을 나눠주고 또 그 사람의 부족한 것을 내가 받아들이면서 그것을 장점으로 또 교체를 해주는, 바꿔주는 건 그런